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익나는 종목을 리뷰해드리는 윤정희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 삼영 에스앤씨인데요. 우리 삼영 에스앤씨가 이날이죠. 고정밀 습도 측정 기술인 chilled mirror 기반의 전오점 transmitter를 세계 최초로 개발에 성공을 해서 이 삼성 SDI를 포함해서 국내외 배터리 제조회사와 드라이룸 공조업체에 공급을 시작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노점계는 습도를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는 기기로 극저습 환경으로 관리되는 이 배터리 제조 라인과 이 초미세 반도체 공정 라인 등에 적용이 되는 걸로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기존 전기화학식 센서 기술의 측정 기기에 비해서 수십 배 이상 높은 정밀도와 드리프트 현상이 거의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측정의 신뢰도가 굉장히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chilled mirror 방식의 측정 기기는 검교정 기관이나 연구소 그리고 실험기관에서 주로 사용하는 이 고가의 기준 계측기에 적용되는 기술인데요. 그걸 우리 삼영 에스앤씨가 이러한 고정밀 노점계 기술을 transmitter에 적용을 해서 소형화하고 현재 지금 양산에 지금 성공을 한 거예요. 그래서 배터리 등 극저습을 유지하고 관리를 해야 하는 이 대량 생산 공정에 적용 가능한 가격과 그리고 성능의 제품을 세계 최초로 출시를 하고, 그리고 현재 상표 등록과 특허 출원을 완료를 했고, 그래서 지금 현재 삼성 SDI 배터리 라인의 납품을 시작을 했죠. 근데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할 게, 이게 이 재료가 소멸될 재료이냐 아니면 앞으로 기대감에 힘을 실을 재료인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하셔야 하는데요. 최근 기존 전기차 시장의 chasm을 극복하기 위해서 이 배터리 제조사들은 더 높은 품질과 수율 확보 차원에서 기존 저습 제조 환경보다 더 낮은 1% RH 미만의 극저습 제조 환경을 구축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 부분에서 우리 삼영 에스앤씨의 전오점 transmitter 제품에 대한 관심과 기대도가 높아져가는 상태고, 현재 26년부터 본격적인 전고체 배터리 양산 공정 설비 구축에 따라서 우리 삼영 에스앤씨의 이 극저습 transmitter 수요가 크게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해외에서도 공급 채널을 현재 구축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는 더 우상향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차트 설명하기 전에 정희가 현재 구독 인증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종가 매매 무료 추천주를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다들 요즘 너무 수익 안 나서 힘드시죠? 힘들다고 여기저기서 좀 연락이 많이 와서 현재 제가 15년 동안 매매하면서 여러분들처럼 이것저것 매매 다 해보고 완성한 이 정의 밥벌이 해주고 있는 이 종가 매매 종목을 무료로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려서 도움을 좀 드리고 있어요.
제가 저번 주 금요일날 추천 나갔던 에너토크 종목이 오늘 운이 좋게도 상한가 마감을 했죠. 물론 손절이 나갈 때도 있고 이렇게 운이 좋아서 상한가 가는 경우도 있지만 결국에는 쌓아가는 매매가 답이기 때문에 꾸준히 저랑 수익을 한번 쌓아가 보시자고요. 구독 인증해주시는 분들께만 문자로 넣어드릴 거예요. 아래 보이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8189-7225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시면은 제가 앞으로 3시 30분에서 3시 59분 사이에 종가 매매 종목을 문자로 넣어드릴 건데요. 앞에 보이시는 내용 그대로, 문자 내용 그대로 따라오시기만 하시면 돼요. 저도 시간 들여서 문자 보내드리는 만큼 우리 가족분들도 잘 따라오셔서 수익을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다시 차트를 보시면은 주봉인데요. 현재 52주 신고가를 계속 갱신을 하면서 급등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제가 52주 신고가는 뭐라고 했어요? 세력 아니면 못 만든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죠. 그리고 주봉에서 현재 장기 이평선인 이 120주선을 깨고 조정을 이미 한번 받았기 때문에 이 부근 있죠? 이 부근 여러분, 이 부근의 물량대가 좀 많이 있는 편이라서, 그리고 이평선이 좀 벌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단기적으로 눌림이 나와지지 않을까, 이 부분이 지지선이 되지 않을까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어쨌든 이 돈이라는 수익을 위해서 매매를 하시는 거기 때문에 향후 우리한테 제일 필요한 거는 주가가 어떻게 돼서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고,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아무리 좋은 종목 매수한다고 해서 다 큰 돈 버는 거 아니고, 누구는 돈을 못 벌고 누구는 돈을 많이 버는 이유가 정확한 이 정보와 타점에서, 이 타점 타이밍에서 수익률 크기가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잖아요. 그런 부분들도 제가 도움을 드려서 우리 주주님도 수익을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돈 드는 거 아니고 무료로, 제가 무료로 우리 삼영에스앤씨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다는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대응 보고서 준비해놨으니까요. 미리 받아보시고 수익 좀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고서를 보시면 제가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앞으로 추가적으로 나올 호재랑, 그리고 이 세력들의 수급 현황, 그리고 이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그리고 구간별 시나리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 매수가와 매도가 다 넣어둔 보고서니까요. 보시고 언제든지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또 문자 보내주세요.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사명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윤정이티 가족방에 계신 우리 주주분들 이 정의 매매 수익률 실력 다 아시겠지만 또 오늘 처음 시청하신 우리 가족분들을 위해서 이 현재 손실 복구가 시급하다, 나도 수익 좀 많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만간 급등할 세력주 종목 지금 무료로 딱 한 종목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만 집중해서 필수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현재 주식이 너무 많은 손절을 하시거나 물려 계셔서 지금 손실 복구가 시급하신 우리 가족분들, 수익은 짧게 보고 손절을 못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최소한의 자금으로 현재 쌓아가는 매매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으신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나도 이제는 진짜 진짜로 큰 수익 한번 보고 싶다는 우리 가족분들, 제가 책임지고 수익 내게 해드릴 테니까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현재 4월 윤정희 팀 가족방 4월 3일 무료 추천주로 나갔던 대원전선이죠. 우리 대원전선이 현재 한 달 만에 약 236%의 수익권이 나와준 상태고 현재도 아직까지도 홀딩 중에 있습니다. 정확히 한 달 만에 우리 가족분들께 제가 큰 수익을 안겨드렸고 손실 복구하실 수 있도록 큰 도움을 드렸습니다. 이제 5월달 가족방 무료 추천주를 제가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5월 우리 주주분들 손실 복구할 수 있도록 도와줄 우리 이 종목은 현재 1차 시세가 약 258% 정도 수익권이 나와준 상태고 현재 2차 시세 예상 수익률이 418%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1차 파동이 나온 이후로 현재 거래량 없이 돈이 나가지 않고 차익 실현 매물들을 뱉어주면서 다시 한번 물량을 모아둔 상태고 가격 조정을 현재 끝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2차 시세가 지금 출발하기 직전인데요. 여러분, 주식이 우리가 왜 오릅니까? 이 기대감 때문에 주식이 오르잖아요. 너도 나도 다 아는 종목의 모멘텀은 이제 더 이상 먹거리가 없어요. 우리 메이저 세력들은요, 이 좋은 기업에 수년간 매집을 해서 최소 800% 정도의 수익률을 주긴 하는데요. 근데 우리가 그 수익을 다 챙기려면은 최소 몇 년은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기회비용 날리면서 몇 년 기다리지 말고, 정의가 항상 말씀드리죠. 줄 때 먹고 나오자 이거죠. 모든 종목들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차트를 만들어 놓고 수급이 완성이 되면은 그 이후에 모멘텀을 띄우면서 주가가 상승 날개를 달고 불기둥을 띄우는데요. 이 순환 구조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알고 계셔야 합니다. 주식은 이 정보와 타이밍 싸움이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죠. 거의 90% 이상 차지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추천드릴 종목 잡주 아닙니다. 동전주도 아니에요. 그리고 물량 모아 가자고도 안 합니다. 곧 시세가 출발할 종목만 제가 뽑아서 엄선해서 추천을 드리니까요. 현재 제가 추천드린 이 종목 시총 6천억 원의 저평가 우량주이며 아직 공시가 나오지 않은 이 마이크로소프트와 현재 접촉 중인 걸로 여의도 금융권의 소문이 파다한 종목이에요. 7천억 원대 단독 납품 계약 체결이 현재 완료된 상태이고 국내 대기업과 현재 M&A 이슈가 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지금 여기에 M&A가 있을 거라고 적어놨지만 이게 진행이 안 되더라도요, 여러분, 지분 투자까지는 지금 확정된 상태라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차트가 이미 완성이 된 상태이고 현재 수급 상태 또한 개인보다 정보가 빠른 이 외국인과 연기금, 금융투자, 사모펀드까지 우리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 상태고 우리 개인들만 현재 물량을 다 매도를 하고 있는 상태예요.
아무런 호재나 모멘텀 없이 이 정도의 수급이 들어왔다는 거는 곧 시세가 출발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도 해도요, 이게 메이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지 못하면 올라갈 수가 없어요. 폭등하고 있는 우량주들 수급 상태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이 부분은 꼭 나중에 매매하실 때 참고하셔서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수급과 차트 모양이 폭등 직전에 지금 저점 매수 기회이기 때문에 빠르게 이 종목 받아가시기를 바랄게요. 여러분들의 손실을 단단하게 메꿔드리고 인생을 역전시켜드릴 이 종목 제가 무료로 넣어드릴 테니까 우리 가족분들 다들 제발 손실 복구 하셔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기를 바랄게요. 앞에 보이시는 번호 010-8189-7225번으로 폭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넣어주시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어떤 가족분이 영상에서 종목 말해줘서 우리 다 같이 수익 보면 안 되냐고 물어보셨는데 그거는 안 돼. 제가 영상에서 이 종목을 오픈을 못 해드리는 이유가 이 세력들은요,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서 본인들 주머니 챙기고 돈을 더 많이 벌어갈 생각만 하지 우리 개인들이 수익을 보는 거를 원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오픈함과 동시에 이 세력들이 동호회 물량 들어온다고 더 매집하라고 밑으로 빼버리거나 기간 매집을 더 하라고 사인을 보내기 때문에 전체 공개 못 해드리는 점 너무 죄송하고요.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8189-7225번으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종목 공개를 다 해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분들께 제가 마지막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자료는 제가 투자회사에서 근무하던 시절 제 VIP 회원분들에게만 드렸던 제 10년 비기가 들어있는 엑기스 같은 자료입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었죠. 시장에 정말 많은 수업료를 내고 얻은 노하우인 만큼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만 받아보시고 잘 간직해 주셨으면 좋겠고, 받아보시면 최소 10번은 정독을 해주시기를 바랄게요. 그 목차를 보시면 투자자로서 마음가짐부터 급등주 조건 그리고 매매법까지 저 정의 밥벌이 매매법까지 퍼드리는 거니까 정말 다 알려드리는 거니까 절대 절대 다른 분들과 같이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010-8189-7225번으로 정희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문자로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우리가 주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결국에는 이 돈이라는 수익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절대 욕심내서 무리해서 매매하지 마시고 항상 작은 손절로 큰 수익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넘치는 것보다 모자르지 않은 것이 이상적인 매매법이니까요. 이상 실전 투자 전문가 윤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